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?
아!
<laughs> 근데 이게 다른 거면 어떻게 됐노?
<laughs> 아, 저기요, 빨리 고르시죠.
실패.
응.
안타깝네요.
아,
<laughs> 오! 오, 어린태호님! 돈을 지불했어요!
제 차례죠. 자, 12 갑니다.
12
어떻게 했습니까?
안 돼! 아! 이런. 그냥 계속 내게 되는 것인가? 10이 나오면 망한다. 다행, 도망했다.
아니, 이게 제일 나아요.
아, 감옥이라니. 아,
아니, 이게
6 10
나이스! 돈 내고요. 인수해버리고요. 해적왕의 분노, 해적의 약탈. 해서 컬러 독점 해버리고요.
응. 아우, 뭐, 콜로세움 두 번이나.
9
구해서 컬러 독점 제가 인수한테 당하고 있고요. 오, 4,600만이고.
근데 쓰레기란 사실 알아두시고요. <laughs> 저기요, 이중 걸리면 끝납니다. 4억 4천만입니다. 그래요, 여기 한 곳은 6,900만입니다.
어디요?
<laughs> 6억 3,900만, 4억 3,100만. <laughs> 그 하나는 3억.
탈출 방법을 선택해주세요.
응.
탈출
내 돈!
8
안 와. 나 죽었다.
삥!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안 죽었어, 안 죽어. 아직 안 죽었어.
3,200만이나.
안 돼!
왜 이렇게 됐어?
어떡해!
강화
바이바이.
빠이빠이 아닙니다. <laughs> 해적왕의 분노!
안녕.
이게 일부러 걸린 겁니다. 이게 고수의 손길이죠.
<laughs> 저기 지금 <laughs> 통행료 제가 잘못 본 것 같은데 16억 진짜 아니죠?
어디요?
<laughs> 저기 지금 여기에 지금 16억인데.
제 겁니다.
스킬 카드를 한 장
아, 잠깐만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여기에 보면 16억인데.
제가
안 와!
이런 안 돼!
내놓으시지.
망했군요.
응.
정보
이것이 바로 클라스.
이게 뭐가 클래스입니까?
꼴등하는 클라스. 이런 망한 클라스.
클래스가 망했네요.
돈을 받고 돈을 내다니. 이런!
Nice!
행운을 사나우면 뒤집니다.
Nice!
Max level! 컬러 복점! 3억 6천만?
<laughs>
오, 제발 4, 4! 제발 4! 4를 나오게 해주세요. 아, 네.
나이스!
근데 정복할 데가 없어.
아, 헐.
카드 획득.
아, 망할.
오, 이거 바로 대박 카드 나오고요.
아, 이거 쓰면 망하는데? <laughs> 이거 쓰면 상대방만 좋은 건데. 아, 이거 쓰면 상대방만 좋기 때문에 전 안 쓰도록 안 돼! 황금 송아지, 이런 망할! 아, 이거 쓰면 쓰레기인데? 나한테만 안 좋은 거잖아. <laughs> 괜히 썼어. 저기 지금 24만 됐거든요?
66억! 여기 66억이거든요. 한번 보세요.
이것이 바로 대출의 시대인가.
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어요.
이거 브라보 되겠네. <laughs>
66억 한 번만 걸리면 됩니다.
어디요?
여기 제가 아까 거기 있는 데 있잖아요.
응? 어디요? 66억 아닌데?
여기.
응, 아닌데? 49억인데?
괜찮습니다.
다시 봐봐요.
49. 아? 아까 이거 20% 그거 있잖아요. 그때 66억.
에?
아싸! 80억!
헐. 야, 근데 어디가 80억이지?
여기요.
80억 없는데?
나이스고요.
<laughs> 저기요, 80억 없어요.
오! 12억?
80억 없는데?
아.
아, 1대2란. <laughs> 나이스.
116억인데요?
어디요?
여기요.
<clears throat> 나 지금
강화
<clears throat> 잘못 본 것 같은데, 제가. <clears throat> 기분 탓?
오, 잘 피해가셨네요.
정복
와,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?
일단 자원공 수거로 하고요. 한 바퀴 돌아서 max level 계속 탄생시키고요.
어.
한 바퀴 돌고요.
<laughs> 왜 돈이 87억인 거죠? 왜 도대체 돈이 87억인 거죠? <laughs> 저기요, 왜 돈이 87억인?
역시 고수의 손길!
<laughs> 아니,
나이스! 아니네. 이제 걸리기만 하면 바로 죽습니다.
아, 왜 도대체 돈이 87억이나 되냐고요? 소리 좀만 줄이고, 소리 좀만 줄이고.
나이스!
저기요, 소리 좀만 줄이고.
어이!
안 와.
<laughs> 망했고요.
망할. 아, 네, 어쨌든 오늘 동영상은 <laughs> 여기까지만 하겠고요.
세훈님 폭망했고요. 왔어! 48호.
검은 진주 뽑기 갑시다. 자, 검은 진주 얻었고요. 1레벨, 검은 진주 1레벨. 하나. 인수 2회 성공 보상 얻고요. 자.
인수를 못했어요, 요번에. 아예, 한 번도.
<laughs> 아, 캐릭터 뽑기 한 번.
<clears throat>
자, 아, 쓰레기 100%.
썩은 거 나오세요.
삼성. 이온 삼성, 안 돼. 난 파손 있지도 않은데 왜 준 거야? 아, 우선 잠깐만요.
이번엔 둘이서만 해보죠, 한번.
<laughs>
어떠십니까?
그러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
둘이서만 해보죠.
그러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한데요. <laughs> 아니, 시간이 부족해요?
개인전. 월드 챔피언십.
시간이 없어요?
저 개인전에 들어갔습니다, 이미.
<laughs> 다 같이 놀자. 오, 블리자드, 헐.
누구요? 몇 성? 근데 사이즈 사이가 더 좋은 거 알죠?
<laughs> 그랜드슬램을 15번이나 해야지만. 사이즈 사이 진짜 있어요?
있어요.
어디?
근데 조금 더 모아야 돼요.
아, 그래서 주사위 조각 한번 뽑아보죠.
조각.
자, 주사위 조각.
싸고 하나 나와라, 하나.
<clears throat> 하나는 절대 안 나와요.
하나 나올 때도 있었어요.
진짜요. <laughs> 제발 하나만 아니면 된다.
우와!
우와! 나이스! 이것이 바로 클래스인가?
탑클래스.
헐. 쓰레기. 너 쓰레기.
오, 이웃찬 친구, 샌박스. 이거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?
<clears throat> 저 안 한대? 아, 아니요.
안 돼! 이거 뭐야! 카이, 카이, 카이! 아, 뭐야, 이 자존심.
어쨌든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
큰 실망.